민티비 아주 짧은 가을 방학을 네. 가져보려고 해요 방학 때만 볼수 있는 재밌는 코너로 네. 야무지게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이루 반가 방가 안녕하세요 식낭 음. 토크 먼저 아 그게 회의에 껴있어요? 하진이 <laughs> <laughs> 책 냈잖아 <냈더라>. 아 제... <laughs> 옆집에 마음씨 좋은 아주머니 같다. 끝났잖아! <laughs> 저두 번째 책을 음. 냈어요. 공룡의 이동 경로라는 연작... 연 공룡이 나와요? 공룡... 공룡을 참좋아하잖아 <laughs> 아니 그래서 선희 그러니까 씨가 좋아하는 맞아, 그 맞아, 공룡 맞아. 이름맞뭐 트리케라또스 트리케라톱스 네, 타투 스티커했어 스티커를 만들었더라고 그 내용이 어. 여기 있는 공룡 친구인 거예요 음. 진짜 공룡은 아니고 이거 소설 읽고 성인 편사가 음. 타투 스티커 굿즈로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당연히 나도 너무 좋다 <laughs> 그거 동네 서점 아마 한정 <laughs> 나 동네 서점에서 주문했는데 어? 진짜? 완저 <laughs> 받을, 어, 받을 수 있겠네 거기? 서점. 김포의 아. 거기? 아. 그리고 2주 동안 안자 들어갔어. <laughs> 블랙 까지먼트 <laughs> 어, 어. 그니까 러 블랙. 책 내고 나면 뭐 오히려 더. 그치. 어, 할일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교정 절차 끝나니까 저는 여가 시간은 평온한 편. 그냥 만들어진 거 보면서 이렇게 뿌듯해 하면 음. 되고. 지금은 안 바쁘신 거구나. <laughs> 네. 그요 바쁘다고 해야 될까봐. <laughs> 안 바쁜다니까 잘 됐다. <웃음> <웃음> 동네 서정 가고. 국립서장 가고. 좋아하시니까. 맞아요. 그런데 방문하는 콘텐츠를할나할건요 생각죠 좋은 생각이네요 <laughs> 언제 또 그런 생각을 하셨대? 그냥 2년 전? 자나만나 <laughs> 2년 전쯤 화장시간 언제 들었 2년 전쯤이었을까요? 이제, 이제 책 내고 바로 <laughs> 쉬고 그럴 때 서점 같은 데좀 가세요 좋아하죠. 혜화에 있었던 어쩌다 산책. 아시죠? 음. 거기 공간 되게 좋아했거든요. 서장 공간이 좀 크지는 않아요. 그 매대랑 그 책장이. 그래도 찾아내는 보물 같은 책들이 되게 많아서 거기만 가면 그림책이랑 예술가 에세이? 음. 같은 거좀 많이 사왔었던 음. 음. 책방이 있는데 연남동에 음. 오픈을 했어요. 어쩌다 아, 책방이. 아. 알고 가서 그런지 약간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 거예요. 음. 그 큐레이션 느낌이나 음. 읽어보고 싶던 작가 구간이 좀 많다 이런 느낌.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을까요? 가보고 싶던데? 부장님 갔었던 그 인덱스숍도 음, 인덱스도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음. 그것도 영상만 보고 최근에야 팔로우를 했거든요 음. 근데 올라온 사진이 너무 멋진 거예요 제 <laughs> 2년 전에 <laughs> 어! 난 거의 2년, 2년 슬로우 슬로. 2년을 느리게 걸어요 <laughs> 한 씨도 라블렛 갔대 좀어 라블렛 있었어 라블렛도 너무 좋고 거기 진짜 근데 책이 좋고 서준은 멋있어 맞아. 음. 그리고 같이 갈 만한 사람 있을까요? 같이 갈 만한 사람? 매번 다른 분들이랑 음. 가도 좋을 것 같아서 어 좋네 음. 기연도 좋고 배송도 음. 밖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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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도 될것 같기도 고 같이 <laughs> 작업하는 아, 이라는 작가나 작가들 아 그래도 좋을 것 음, 같아 요 음. 이서화 시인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귀엽거든 아 그래요 아, 이름이 서화잖아요 너하라고 말해 귀여 아, 귀여운, <laughs> 귀여운 화신이야 아 근데 요새는 조금 게 나이가 같이 들어가지고 저랑 동갑이에요 그래서, 음. 그래서 좀더진중한 귀여움 어. 농익은 귀여움 너하어 그건 그거 항상 밝고 엄청 에너지가 있어. 요 음, 저거 확실히. 음. 게스트마다 취향이 다른 사람들이 나와도 재밌겠다. 음. 완전 본 책들이 다를 거 같아. 어, 맞아요. 너 뭐, 누구는 시집을 줘봤는데, 너는 장례책을 봤을 때. 후이 작가한테 만화 이런 거 추천 받는 거 어때요? 좋다. 응. 후이 작가님 좋다. 어. 요새 그런 만화 너무 못 찾아봐가지고, 혹시 괜찮은. 재밌을 거 같아. 왠지 그리고 서점도 있으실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네. 다른 출판사 친구는 없어요? 아, 출판사 친구 출판은... 거기 케인 채널로 나왔으니까 우리 채널 나오라 그래. 아, <laughs> 팀장 팀장님? 그것도 <laughs> 굉장하네요. 하진 씨 친구는 누구분이 편집장이었죠? 그건 정영수. 아, 그 편집자 정수, 정영수 씨? 씨는? 너무 웃기죠. 본인도 소설가예요. 아 진짜. 음, 만약에 음, 나오신다면 분자. 서로 문동이랑 인사 챙맞죠? <laughs> 아니 각자 서로. 아 어.. 면책 면책. 다시 오을것 같은. 네. 소훈 네. 기자. 음, 기현 편집장 친구였죠. 어 근데 서범 씨는 언제 나오든 어, 누구랑 하든 맞아요. 하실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책읽으셨던데좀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같 서점 추천도 한번 받아보면 좋겠다 아그분들가 음 물어봐서 있으면 거기로 음. 가면, 가면 가고 싶은 서점? 아, 음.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름상 한국문학팀 김아진입니다 신기하죠? <laughs> 모르는 생입니다. 아, 여기 근처일걸